안녕하세요, 열이형입니다. 자, 솔직히 제가 작년부터 그 주식 방송을 시작하면서 제 목표 중에 하나가 주식 강좌, 주식 투자 방법 같은 거를 영상으로 제작하고 싶기는 했어요. 근데 개뿔도 없이 시작하기는 조금 그렇잖아요. 제 주식 계좌를 오픈하면서 10억 정도 수익을 보여주면서 시작하고 싶은 게 제 마음이었는데 어떻게 좀 시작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컨텐츠만 계속 생각해보고 기다리는 중이었어요, 사실. 근데 요즘 이제 주식 투자 관련 글을 많이 올리다 보니 확실한 종목은 몇 개 없고 그저 그런 종목을 설명하려니 체질에 좀 안 맞아요. 뭐 예를 들어서 제 생각에 네이버가 조금 저평가돼 있긴 한데 그렇게 많이 오른다는 확신은 없고 그런 느낌, 뭐 이런 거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거든요. 떨어질 수도 있고 애매해. 근데 <laughs> 그래서 확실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확실한 종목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습니다. 정말 좋은 종목은 몇 개 없죠. 그러던 찰나에 유튜브에 이민우님께서 강좌 요청 댓글을 올려주셨어요. 자, 열이형님 혹시 주식 강의나 공부 방법 같은 걸 유튜브에 올릴 생각 없으신가요? 자, 이런 댓글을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기분이 뭔가 좋기도 하면서 좀 부끄럽기도 하고 또 내가 그럴 자격이 있나 이런 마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러나 또 제가 누굽니까? 또 뽐뿌질 <laughs> 한번 들어가면 계속 막 뽐뿌질 되거든요. 그래서 뽐뿌질을 좀 해보니까 그래, 나의 작은 지식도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지도 몰라. 제가 컴퓨터 윈도우 10 설치 영상도 그냥 심심해서 올린 거였는데 그 조회수가 지금 170만 뷰를 찍었더라고요. 그냥 작은 지식을 올린 것 뿐인데. 손흥민한테 축구를 배울 거예요? 아니면 손흥민 아버지한테 축구를 배울 거예요? 손흥민 아버지한테 배워야 손흥민 같은 축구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주식을 잘하는 것과 설명하는 것도 다른 얘기죠. 워렌 버핏이 주식만 잘했지 주식 투자 노하우는 1번 원칙을 잊지 말라, 이 말만 <laughs> 세 번 하고 끝냈잖아요. 1번 원칙 아시죠? 원금을 잃지 말라. 저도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나중에 얘기를 할 건데 좀 넘어가고. 자, 이런 식의 뽐뿌질을 며칠 하다 보니까 주식 투자 강좌를 할 용기가 좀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도 제가 빠져나갈 구멍은 만들어 놓아야 하니 제목을 나만의 주식투자 노하우로 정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저만 갖고 있는 주식투자 노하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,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도움이 되는 것들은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Thank you very much.